따라갈 준비는 끝냈습니다. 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 물론 회사 카드로! 그 하겠소. 하, 좋아, 계속 집중 하지, 적 들이, 이 기고 있 어, 카론 먼저 가 버릴 거야. 개시합니다. 모든 결과들은 하우스트가 알아요. 완벽한 한방 시원한 걸. 까딱하면 지겠는걸 단태, 좀 좋은 생각 없어? 행동을 개시합니다 하스트아요 관리자님! 역시 저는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을 떠올리시는군요! 훌륭하오 이 상황을 해쳐나갈 방법이 특별히 정말 있을까요? 제시합니다. 볼풀이 터지는 것보다는 돌아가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관리자. 제거하겠소. 이딱콩한방 먹었어. 어? 적들이 이기고 있어. 카론 먼저 가버릴 거야. 들을 제거하겠소. 이 상황을 맞아요. 헤쳐나갈 방법이 정말 있을까요? t <목소리도> 들을제거하겠소 모든 결과들은, 하우스트가 알아요. 좋아. 아, 방금은 전략 a n g o 계속 밀어붙이자. 무얼 어? <목소리가> <목소리가> 잘못했는지 아는 것부터가 시작이됐어 들이 이기고 있어. 카론 먼저 가버릴 거야. 행동을 개시합니다. 거기 거울은 깨졌어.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적확한 한합이었어. 오, 머리 좋다 단테. 방금 완전 좋았어. 이 기세로 가면 우리가 질 거라는 거 알고 있지? 들을 제거하겠소. 흠. 핫. 뭐, 현명한 판단이오. 들이 이기고 있어. 카론 먼저 가버릴 거야. 행동을 개시합니다. 모든 결과들은 하우스트. 가면치겠는걸 단태, 좀 좋은 생각 없어? 행동을 개시합니다. 이 공격은 꽤 먹혀든 것 같아요 음, 첩첩산 중이로군 뿔뿔이 흩어지는 것보다는 돌아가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관리자 행동을 개시합니다 우리 가면 우리가 질 거라는 거 알고 있지? c <목소리가> 들을제거하겠 <목소리가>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이 정말 있을까요? 행동을 개시합니다. 지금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굉장해요! 작들이 이기고 있어, 카론 먼저 가버릴 거야 행동을 개시합니다. 모든 결과들은 하우스트가 알아요 후... 까딱하면 지겠는걸... 단테, 좀 좋은 생각 없어? 를 제거하겠소. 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갔다 가면 지겠는 걸 단태 좀 좋은 생각 없어? 세상을 깨워을 뭐, 동... 이렇게 하는 오늘 거... 개 인의 이 득과 권력 을부 당하 게 취하 게꽃이 보이지 않 는다. 이런 일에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